안녕하세요. Grace J입니다. 오늘은 성경 상식 중에서 산모의 정결, 산모의 정결과 관련된 내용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이 장은요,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팔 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십이 장 전체는 아이를 낳은 여인에 대한 규례, 즉 산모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 산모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는 내용을 먼저 성경 본문을 읽은 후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삼십삼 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됨은 육십육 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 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네, 여기까지가 레위기 십이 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즉 십이 장 전체에 의하면 산모는 아이를 낳은 후 일정 기간 동안 활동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출산 자체는 하나님이 주신 복이지만 출산에 따르는 피 흘림은 부정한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건강을 되찾고 정결하게 되는 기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산모가 깨끗하게 되는 기간은요, 우리가 읽었듯이 아들을 낳은 지 삼십삼 일, 딸은 육십육 일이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딸인 경우에는 부정한 기간이 긴 이유가 여자는 계속해서 월경을 겪어야 했기 때문인 것으로 봅니다.
이 기간이 지나야만 산모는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으며 정결을 위한 번제와 속죄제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레위기 십이 장의 산모 정결법과 관련된 규정들은 죄인이면서 죄성을 지닌 생명을 출산해야 하는 인간들이 인간의 죄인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속죄의 복을 누리게 되는 길을 안내하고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 장, 레위기 십이 장과 관련된 산모의 정결, 산모의 정결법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음, 성경 큐 앤 에이, 왜 전염병에 걸린 환자는 격리되었을까? 와 관련된 내용을 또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